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TV나 이런 곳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하면서 산 깊은 속에 들어가 가지고 집을 짓고 생활하시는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신데, 임야에 대해서 어떤 임야가 집을 지을 수 있고 이런 임야를 사면 안 된다, 또는 어떤 임야는 건축이 가능하고 또 어떤 임야는 건축이 불가능하다, 이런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야는 첫째는 뭐냐 하면 값이 싸다는 겁니다. 평수가 넓고 값이 싸기 때문에 넓은 평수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임야가 참 좋겠지요. 근데 임야가 참 좋은 면도 있지만은 또 안 좋은 면도 참 많습니다. 평수가 넓다 보니까 기획부동산의 타겟이 되기도 하고, 또 임야를 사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팔지도 못하고 낭패를 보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들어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임야를 사실 때에 먼저 번지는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겠지요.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들어가 봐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토지이용규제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토지이용규제정보 서비스에 들어가는 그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토지이용규제정보 서비스에 제가 먼저 주소를 하나 쳐놨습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 장연리 산 30번지, 산 30번지. 여기에 일반이 있고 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야니까 산이겠지요. 뭐 30- 몇 번지 들어가면 부분에 몇 번지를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치시면 열람을 하면 딱 이렇게 열람을 눌리시면 이렇게 임야에 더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지목은 임야고 면적은 얼마다. 또 그리고 뭐 개별 공시지가가 얼마, 그리고 농림지역의 보전관리지역이라고 이렇게 지역 지부에 나오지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가축사육 제한지역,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임업용 산지라고 그러죠. 그리고 준보전산지. 그러니까 이 평수가 뭐 83만 5천 평방미터니까 거의 한 20몇만 평 되겠네요. 이 안에 그러니까 뭐 보전산지도 있고 준보전산지도 있고 임업용 산지도 있다는 뜻이죠. 그럼 이런 게 왜 중요하냐? 그럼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는데, 이게 임업용 산지하고 준보전산지하고 보전산지하고 차이점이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세밀하게 아셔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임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흔히 말하는 뭐 개발이 가능한 임야, 개발이 가능하지 않는 임야, 그런 부분도 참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뭐냐, 임야는 대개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로 나뉘거든요. 보전산지는 다시 공익용 산지와 생산용, 임업용 산지 그렇게 나누어지고, 순수하게 보전산지는 그냥 보전해라는 목적입니다. 뭐 임업용 산지는 수목연구나 또 산림경영, 또 임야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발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는가 그런 부분인데, 그거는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은 준보전산지라 해야만이 개발 허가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심히 봐주셔야 되고, 또 뭐 경사도, 뭐 나무의 밀도, 뭐 준보전산지는 서류상으로 개발은 가능하지만은도 준보전산지에 아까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에 준보전산지가 지켜져 있더라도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나무의 밀도입니다. 나무의 밀도가 50%가 넘어가면 산지 전용 허가를 받기가 참 힘듭니다. 나무가 빽빽하다 보면 그냥 보전의 무게를 많이 두기 때문에 그거는 참 보기 힘듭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나무의 수종입니다. 특히 뭐 홍송이나 소나무라다 홍송이나 이런 게 많으면 개발 허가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또 식물이 보호식물이 있다 그러면 또 개발 허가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사도, 평균적으로 경사도가 15도 아래로는 대부분이 허가를 내주지만은도 지자체마다 좀 틀리긴 하지만은도 25도가 넘어가면 거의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20도가 넘어가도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묘지. 묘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또 조상을 숭배하는 이런 게 많아가지고 또 묘지를 이장하려 그러면 연고가 없는 묘지라도 일간지에 기재도 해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또 묘지를 이장 안 해줄 거라 하면 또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약서를 적을 때에 필히 묘지를 이장한다는 부분을 갖다가 명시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뭐 땅의 상태, 뭐 돌이 많다든가 자갈이 많다든가 그런 부분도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이고, 법률적인 상황도 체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면 제가 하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그 네이버 검색창에 산지정보 다드림이라는 그런 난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지정보 다드림 이렇게 나오는데, 산지정보 다드리면은 여기 보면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가 나오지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그 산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보는 대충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주소, 도로명 주소하고 주소 검색창에 주소 검색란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시도, 아까 했는 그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시도를 클릭을 하시면, 네, 제 컴퓨터가 좀 좋지 않아 가지고 조금 그렇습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아까 보면 매전면 장년리, 아까 산 30번지요. 산에 체크하시고 30 이렇게 검색하기를 치시면 여기 위치 정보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럼 정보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또 위치도 나오고 위치가 어디냐는 위치도 나오고 정보도 나옵니다. 요 표시되어 있는 이쪽인데, 이리 보면 산림정보가 나옵니다. 뭐 적정, 뭐 재배하고 이리 쭉 이리 나타나는데, 여기 보면 최적은 요 산에 구기자하고 천마를 이리 재배하면 참 좋겠다는 그런 게 나오고, 뭐 청정도 분석, 뭐 매우 높아. 그러니까 이 뭐 산이 높다 보니까 높겠지요. 그리고 수종, 굴참나무하고 소나무, 뭐 그러고 또 모감주나무하고 시나무가 있다는 뜻이고, 또 뭐 임지 생성 능력, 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방향 경사도 35도에서 40도가 나오죠. 이런 땅은 개발 행위가 아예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나무 정보, 수종, 소나무, 뭐 지름길 이런 게 상세하게 어느 정도는 나와 있습니다. 토양도 나와 있고, 뭐 산사태 정보도 어느 정도 나와 있고, 쭉 나누 이제 쭉 내려다 보시면 뭐 소나무 반출, 반출 금지 구역이니까 소나무를 반출할 수는 없다는 구역이지요. 이런 게 산지 정보 다드림에 들어가 보시면 경사도하고 소나무의 분포도 하고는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산지 정보 다드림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면 법률적인 상황도 체크를 많이 해야 됩니다. 법률적인 상황을 체크해야 될 부분은 산림유전자 보호법이나 백두대간 보호법, 공원법, 사찰법, 습지보호구역, 또 생태계 보호구역, 조수보호구역, 이런 구역이 들어가 버리면 거의 개발행위 허가가 안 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임야의 꽃은 지목 변경인데, 임야가 되어 있던 게 지목이 변경되어 가지고 공장이나 대지로 변경이 되었을 때에 엄청난 투자 가치를 느낄 수가 있고, 또 그게 안 된다면 실질적으로 많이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임야라더라도 건축 허가를 내려 그러면 도로를 기본적으로 확보를 해야 되고, 도로를 확보하고 나면 어느 정도 많은 평수의 그 땅을 갖다가 그 개발행위 허가를 낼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집을 지을 부분에 뭐 한 100평이나 200평 정도 개발행위 허가를 내 가지고 그곳에 집을 짓고, 나머지 부분은 뭐 나는 자연인이다 생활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허가가 안 나오는 경우도 참 많으니까 그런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특히 도로가 안 나와 있는 부분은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체크할 사항이 산 안에 집이 한 채 있는 경우는 뭐 허가를 낼 경우가 많겠지만은도 집이 있더라도 이게 무허가 건물인가 아닌가를 따져보셔야만이 법상으로 허가를 낼 수 있는가 안 낼 수 있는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무허가 건물이면 신축으로는 허가를 낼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런 구비 서류가 다 맞다 그러면 허가를 낼 수 있겠지만은도 이 구비가 안 맞다 그러면 신축으로는 수리해서 살 수는 있지만은도 신축 허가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지정보 다드림이나 토지이용계획 규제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시가지고 충분한 정보를 한번 보시고 임야를 구입하시는 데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야도 싼 맛에 많은 규모의 토지를 보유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은도 그냥 평생 그냥 보존산지로 묶어 놓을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유심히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이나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저희 린린부동산TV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상도 사람이라 말이 좀 어눌하고 좀 듣기가 거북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